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이버 티비에서 허경영 검색하면 문제덩어리로 나옵니다. 그런데 이 유튜브에서는 창조신으로 세뇌가 되고 있는 거죠. 유튜브가 반사회적 종교를 방치하는 게 아니냐, 이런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. 그래서 네이버 티비에서 이 허경영으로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보십시오. 그러면은 뭐 경찰 조사를 받네, 예, 뿐만 아니라 뭐 여성 성추행으로 소환됐네, 그리고 출마를 십 년 동안 출마하지 못하네, 이런 내용들이 막 쏟아져 나옵니다. 뭐 이자에 대해서 창조신 세뇌하는 그러한 영상은 없어요. 예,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유튜브에서는 이자를 만세 찬양하는 자들, 뭐 불로유다 불로수다 막 해가지고 난리법석을 치고 이자를 창조신이다, 뭐 재림예수다 하면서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유튜브가 이 대한민국의 많은 사람들의 이 정신을 이 오염시킬 수 있는 거거든요. 네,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대한민국 정부가 이 유튜브의 반사회적 종교 방치에 대해서 문제를 문제시화해야 되는데 이것도 못하는 거죠. 왜냐하면 미국 회사이기 때문에 건들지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한국의 이 청문회 같은데 유튜브 이 관계자들을 부를 수가 없는 거죠. 또 뭐 유튜브 코리아만 해도 뭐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네, 뭐 미국 사람들이 와서 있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이 국가의 바른 통제가 되지 않고 있다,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유튜브는 계속 이, 이 허경영에 대해서 많은 이 광신도, 맹신도들이 어, 신으로 추앙하고 있고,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속이는 거죠. 그러면서 천국 티켓, 그리고 대천사, 거기에다가 죄사함, 이런 걸 판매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판을 치고 있는 겁니다. 그런데 이 네이버 티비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뭐 이 허경영 출마 금지라든지 또는 에, 이 이병철 음, 양자, 아, 뭐 이, 이게 다 주장했던데 결국에는 대법원에서 판결을 받았다. 뭐 피디수첩 아, 내용들, 뭐 방송에, 언론 방송에 보도된 그러한 내용들 위주로 정확한 정보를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네이버 티비를 보게 되면은 절대로 이 허경영이라는 이자가 운영하는 시설이라든지 이런 데 사람들이 가지 않겠죠. 그 유튜브는 완전히 그냥 에, 난리를 치고 있는 거죠. 그냥 만세 찬양 부르고.
그래서 이 머니투데이에 보게 되면은 교주 성폭행 난리인데 유튜브 영상에 제이엠에스 광고, 네, 이런 게 나온다. 이 구글의 입장은 뭐냐. 그런데 이 구글 같은 경우에는 어, 구글 애드 정책에, 정책에 위배되지 않는다. 에, 이렇게 그냥 뭐 사실상 광고비가 들어오니까 이렇게 대처를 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현행법상 이 제이엠에스 등 기성 종교단체의 인정을 받지 못하거나 이단 내지 사이비로 불리는 종교에 대해 딱히 제재할 근거가 없다. 이런 목소리가 나온다라는 거예요. 황당무계한 교리를 설파하는 집단이라도 헌법에서 보장한 종교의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이유에서이다. 그런데 종교 범죄의 자유가 있는 것은 아니죠. 그리고 이 이자가 여기서 계속 사실상 스팸이 뭔가, 그리고 에, 또 사기는 무엇이고, 그리고 이 현혹은 무엇인가, 이자의 채널에서 보면은 계속 그런 짓거리들을 하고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지적이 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지금도 경찰 수사를 받고 있는데, 그런데 이 유튜브는 정말 이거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위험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네이버 티비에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검색을 하면은 어, 뭐 유튜브보다는 어, 좀 덜 활성화된 면은 없잖아 있지만, 한국에서 운영하는 거고, 한국에서 운영하다 보니까 이 허경영 이자에 대해서 어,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있는 그러한 에, 플랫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관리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근데 유튜브가 이런 반사회적인 종교들을 계속 방치하고 반사회적인 종교의 포교 수단으로 이용된다 그러면은 이 또한 앞으로 굉장히 많은 지탄의 대상이 될 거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